청계 고가도로 철거 당시 이주할 공구상인을 위해 마련된 가든파이브 툴동. 이 가든파이브 툴동의 공실 문제가 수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에이치공사는 이를 위해 점포 육백 호를 일괄 매각하는 계획도 추진했지만 입찰자가 없어 무산됐습니다. 서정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쇼핑상가와 업무동 등 다섯 개의 단지로 문을 연 가든파이브. 이 가운데 툴동은 청계천 복원사업 당시 공구상인들의 이주를 위해 산업용재 상가로 마련됐습니다. 하지만 높은 분양가 탓에 많은 상인이 이주를 포기하면서 대부분이 공실로 남겨졌습니다.
저희가 한 사 년 됐는데 항상 이 상태라서 가끔가다 한, 한 달에 한 번씩 길 물어보는 사람 한 명씩 있고. 복도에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 비어 있으니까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에스에이치공사의 해법은 일괄 분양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토론회를 거쳐 자동차 테마파크인 오토갤러리를 적합업종으로 선정했고, 이를 유치해 모두 육백 개 점포를 한꺼번에 분양하는 공고를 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입찰자가 나타나지 않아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서울시의회가 이와 같은 에스에이치공사의 운영을 질타했습니다. 안일한 운영과 무리한 계획이 빚어낸 결과라는 입장입니다.
그때부터 입점하고자 하는 업체가 세네 개가 있었는데 특히 오토갤러리만 그 입점을 하려고 추진을 하면서 이 년 동안이라는 허송 세월을 보냈으니까 작아도 삼십억, 많으면 사오십억 그대로 손해봤다 이런 생각.
한편 에스에이치공사는 입찰은 무산됐지만 공실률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계속 찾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거는 뭐 저희 공사에서 뭐 어떻게 할지 방법을 이제 찾아봐야죠. 예. 그건 저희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 뭐 의사 결정 중인 사항이어가지고 제가 뭐 따로 뭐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지난 오 년간 가든파이브 툴동의 빈점포 관리비로 오십팔억 원이라는 예산이 쓰였습니다. 공실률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